예, 마라도 숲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 전에는 숲이 별로 없었는데 여기 산불도 나고 해서 숲이 없었는데 지금 조림을 해서 숲이 빼곡하게 아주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섬 가운데에 숲입니다. 그래도 마라도 온 김에 기념으로 마라도 숲길을 걸어보고 있습니다. 마을로 지금 이어지는 숲길입니다. 짧습니다. <laughs> 저쯤 나가서 이 숲 전체 모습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이 숲 안에 묘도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동네 고양이가 지금 <laughs> 산책 나와 있습니다. 요게 집인가 봅니다. 그래. 예, 마라도 숲길이었습니다. 짧죠? 한 100m 정도 가로질러서 이렇게 마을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 갈대밭이고요. 억새죠? 갈대를 억새밭이고요. 저 멀리 가파도랑 산방산 쪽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이게 제주도 묘자리의 특징이죠. 이렇게 여기는 봉분까지 있네요. 묘가 써져 있습니다. 예, 이 숲입니다. 전체 한번 비춰볼까요? 예, 그래도 제법 예전에 비해서는 제법 숲이 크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다시 왔던 길을 돌아서 이제 선착장으로 배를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우리 고양이가 자기 집이라고 아주 위풍당당하게 자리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제 선착장으로 가겠습니다. 예, 오솔길이 있네요. 마침. 예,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예, 동백하고 아주 멋집니다. 예, 이렇게 선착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길이 아주 멋지네요. 예, 이렇게 군데군데 묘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마라도 인구가 제법 많이 늘었습니다. 예전에는 25가구가 살았는데 지금은 56가구, 예, 56가구로 늘어났답니다. 지금 완전히 관광지입니다. 여기 와보시면 먹자 골목처럼 되어 있고요. 민박도 있고 아주 요란합니다.
그리고 사찰도 들어와 있고 성당도 들어와 있고 뭐 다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laughs> 그만큼 이게 상권이 활성화되어 있고 돈이 된다는 거죠. 예. 참 희한합니다. 돈 되는 곳에는 다 종교들 거점이 있습니다. 유럽에 가보셔도 그렇죠. 돈 되는 길목에는 다 성당이 있습니다. 그죠? 예, 마라도 숲길 작지만 특별한 선물처럼 마라도 숲길을 걸어봤습니다. 예, 지금 선착장으로 발길을 서두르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고요. 예, 이렇게 뒤쪽으로 숲이 조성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죠. 예, 전부 곰솔하고 동백나무들입니다, 주로. 예, 멀리 가파도와 제주도 모습을 보면서 예, 다시 한번 뒤돌아서 마라도 등대 쪽, 예, 마라도 숲 비춰보고 있습니다. 예, 예전에 비해서는 숲이 아주 많이 커졌습니다. 예, 신경을 써서 조림을 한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진행팀들이랑 이제 마라도를 빠져나가서 제주도 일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11시 50분 제주로 나가는 배를 타기 위해서 선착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마라도입니다.